제 집을 소개합니다.
어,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? 설치는 빠른데 되게 부가적으로 할 게 많네.
근데 저걸 다 써?
햇반, 햇반, 햇반.
내 던져. 이야, 진짜 깊숙이 들어왔다. 수영장, 풋살장.
탁구도 있다. 수영장에 탁구도 설치해놓는다 그래.
어, 진짜?
아는데.
탁구도 치자, 그럼.
응. 비룡이다, 비룡이. 사장님 어디 가셨나?
귀여워. 아, 안 계셔?
응.
그걸로 이렇게?
응. 응.
근데 이 펌프에 레터링 있는 거 간지다.
응. 저번에 그건 되게 빨리 들어갔는데.
응.
펌프가 작아서 그런가?
아니, 이거 원래 전동 펌프로 해야 돼. 나 지금 없으니까.
아. 그 집에 매트에 넣는 그걸로 안 돼?
그걸로 되나?
되는 거 아니야?
해볼까? 잠깐만.
뭔가 될 것 같아. 쟤만 넣으라고 있는 건 아닐 거 아니야.
어, 그건 맞아.
오.
다 이거 잡고 있어줘.
응? 엄마나? 아, 진짜 크다, 근데. 차가 두, 차 들어가고도 남아.
빨리 빨리. 몇 시야 지금?
아.
아, 설치는 빠른데 되게 부가적으로 할 게 많네.
<laughs>
창문이나 이런 데가 많아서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데.
잘 먹겠습니다.
네.
음. 오, 저 왕팔이 아직도 저기 있네.
아, 내 쪽가야 이따가. 이쁘다, 텐트.
마음에 들어?
응, 완전. 살라고.
얘는 타프 안 펴도 된다.
응. 자꾸 이제 저번처럼 그런 조그만 텐트 가지고 다닐 때.
음. 헐, 이제 조그만 텐트 됐네?
네.
<laughs>
여름, 봄, 가을 그럴 때 이제 그런 데다가 타프 치는 게 편하고, 요거는 이제 뭐 겨울에는 특히 물 한번 들어가서 한번 쭉 해주면 확 펴, 펴줘야 되거든.
음. 음. 아, 음.
파워가 딸리는 거.
근데 진짜 저거라도 있어서 다행이야.
맞아. <laughs>
저거 없었으면 이거 언제.
다음번에 그냥 그 두 개를 한꺼번에 갖고 와서. 아, 이런 애들 열두 시나 열한 시 되시면 진짜 오늘보다 내일 그 두 시간이 진짜 크거든.
그치, 뭔지 알지.
이게 언제 산 거지?
자기랑 가깝게 와서
아, 오. 근데 어떤 모양으로 넣어야 돼?
바를 정자로 넣어도 되고 바를 것도 없는데
아, 오케이.
시원해져서 원단이 축 처진다. 사진 안 예쁘게 나오는데.
몇 칸 싸?
어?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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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기가 통해야지. 공기가 통해야지. <laughs> 야, 누가 이렇게 해.
아니, 아니,
두 개, 두 개, 이렇게. 어.
왜 감동 무드냐?
여기 다 부어놓는 거야, 원래.
아, 그게 감성이야?
몇 개만 해.
몇 개만이 아니잖아.
몇 개만 하려고 그래. 이거 좀 해줘.
네.
이렇게 텐트 피칭을 마쳤습니다. 아주 설치하는데 간편해서 너무 좋았고 꽤 빵빵해요. 너무 마음에 듭니다.
여기 또 있다. 세 마리다.
어? 깡 소리가 나네. 무슨 사람 머리, 머리 후드려 치는 것처럼.
어? 이건 못해. <laughs> 이건 못해. <laughs> 야, 반칙이지. 그거 하는 게 어딨어. 하늘도 적당히 구름 있고 날씨도 너무 좋아서 적당한 계절에 온 것 같아요. 저기에 펴놓은 거고 일부러 가까운 곳에다가 텐트를 폈어요. 고양이 뷰야.
오, 차가. 하루대도 진짜 잘 산 것 같아.
말아돼? 그때?
너무 가볍고 부피가 작아서.
맞아, 맞아.
봤어 방금?
나방?
나방 여기로 들어가서 자살했어 방금.
들어갔어? 불나방이네, 진짜?
그러니까 진짜 몰라.
진짜 캠프파이어야. 아니야, 아끼자. 다음에 또 쓰자.
어? 밤에 못 써 장작은. 물 먹어.
아.
비롱스,
일용아.
비롱스, 너도 불멍하니 지금? 봐봐. 얘를 하고 얘를 위로 덮는 거야.
어머나, 자고 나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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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맛이지, 이 맛이, 이 맛이지. 이 맛 이 맛. 음.
아. 이 다른 수많은 집들도 곱창을 탱글하게 하려고 노력을 엄청 할 거 아니야.
음, 음.
근데 어떻게 이런 맛이.
그러니까.
또 했다. 여기까지 왔네.
냄새 맡아.
근데 양전에 쟤는 되게 막 와서 막 이렇게 안 하고.
난리 아니야, 난리 아니야.
음.
그래도 잘 받았나?
후도 원래 고양이 막 으가! 가! 막 이러잖아. <laughs>
음.
미안해, 뭐 줄 게 없어. 우리 우리 먹을 거밖에 안 사왔어.
우리랑 친해서 일로 왔어? 그렇지.
음.
<laughs>
가방 타야 되나? 두 개, 두 개 좀 닫기 전에.
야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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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옹.